아, 안녕하세요. 먹을만은 한데, 아유, 웅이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제가 이제 여기다가 여러분 없을 때 뭘 넣냐면은 소금을 넣고, 아니, 소금을 넣고 물을 넣으니까 김치의 그 풍미가 좀 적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더 넣고 김치도 더 넣었어요, 그냥. 그까이 거 그냥. 그리고 마법의 가루 미원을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요 정도면 한 반에 반 큰술 정도잖아요. 반에 반 큰술 정도 넣으면 되겠죠? MSG? 여러분 어때요? 미원 이 정도면 넣으면 돼? 반에 반 큰술인데. 한번 일단 넣어보고 맛을 볼까요, 그러면? 미원 좀 더 넣어. 그리고 물도 좀 더 넣어. 아우, 짜. 물을 좀 더 넣어. 그리고 간장 한 반 스푼만 더 넣으면 딱이야. 내가 먹어보니까 그래. 살짝. 응? 간장 한 스푼만 딱 넣고 물 더 넣었으니까 딱 맞아.
별론데? 처음이 더 맛있는데 하기 전에? 에이 씨발 망했네. 두부 없냐고요? 네. 다시다 없어. 두부 없어. 그냥 여기서 이제 팔팔 좀 끓이고 파 딱 넣고 조금 근데 여러분 김치찌개에 고추장 넣으면 어떻게 돼요? 네. 라면 스프 없어. 네. 카레 아니고 김치찌개. 여러분 근데 여기 고추장에다가 고추장 넣으면 어떻게 돼? 김치찌개에? 안 되죠. 애매해지지. 오케이. 김치찌개에 고춧가루는 당연 고춧가루 넣었어요. 2스푼 넣었어. 2스푼. 고춧가루 많이 넣었어. 거의 한 2스푼 반 넣었어요. 이 256 숟가락으로. 일단 맛이 우러나오게끔 좀 팔팔 끓여볼게요. 물을 계속 추가했으니까 좀 더 달았으면 딱인데, 조금만 달면 딱인데, 간은 맞는데 좀 덜 달어. 아, 짜. 아이, 그럼 더 오래 끓여야 되잖아, 씨. 이 정도면 괜찮다. 조금만 물 조금만 더 넣으면 되겠는데? 좀 짜, 아직도. 그래, 뭐 이 정도면 괜찮아. 응. 김치찌개. 오빠 간이 애매하면 간 마늘로 간 해도 좋다고요? 마늘을 넣으면은 짜져요? 아니면은 어때요? 근데 어차피 김치찌개니까 마늘 하나 더 넣어볼까? 지금 사실 마늘이랑 양파는 원래 그냥 맛있는 거잖아. 딱 괜찮은데? 그리고 김치도 많이 넣어가지고 이 정도면은 괜찮다. 고기 한번 먹어볼까?
어우, 존나 맛있네요, 고기는. 야, 이거 먹을만하다 그래도. 아, 고추 안 넣었다. 죄송. 맞아, 고춧가루 넣어야지. 청양고추. 응? 여기 국내산 청양고추 한 2개? 3개? 3개 넣어볼까? 내가 매운 거 좋아하니까 칼칼하게. 응? 너는 뒤졌어. 응? 청양고추. 응? 오케이, 오케이. 청양고추 쓸어가지고 넣어야죠. 가위로 넣자. 귀찮으니까. 물에 한 번만 헹구고. 저 키 78이에요. 82 안 돼. 80 안 되나? 그냥 이게 또 카메라야. 어? 솔직히 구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뭐 달라지는 거니까. 어? 가위가 어디 갔지? 가위가 어디 갔을까? 가위가 없는 관계로 그냥 칼로 잘라서 넣을게요. 이거 뭐 방법이 없다. 자, 칼로. 청양고추는 이제 그 국물 맛이 우러나야 되는 거니까 좀 잘게 썰게요. 매우면은 맛있어지겠지?
Good. 네, 파랑 이렇게 했어요. 파랑 이렇게 청양고추랑 이렇게 파랑 같이 넣었고요. 이거 맛있는데? 또 먹을만하네, 딱 생각보다. 네, 저기에 토마토요? 토마토 여기 왜 넣어요? 네. 그래도 어때요, 여러분? 보면 내가 이게 보면은 먹을만 해 보이지 않아? 잠깐만, 이게 이렇게 먹을만 해 보이지 않아? 한 20분 더 끓여? 그래야 될 것 같아. 맛이 좀 깊이 우러나와야 되니까 설거지를 합시다. 내가 해보니까 아우, 치운다 한 세월이야. 빨리빨리 설거지 해가지고 치워버리는 게 낫지. 아, 귀찮아. 충전이요? 충전하는 것 같아. 김치찌개랑 계란 후라이 드시냐고요? 아, 계란 후라이가 없어. 보면은 락앤락 이게 이건가? 그래. 고기를 이렇게 옮겨가지고 락앤락에다 해가지고 한가지게 딱 냉장고에 넣어놓고, 어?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설거지. 여러분 근데 제 생각보다, 어? 생각보다 요리 잘하는 것 같지 않아? 어? 여러분이 이게 맛있을 것 같죠? 딱 봐도. 여기에 미원, 어? 마늘, 김치, 들기름, 돼지고기 목살, 간장, 소금, 어? 파, 양파, 어? 청양고추, 어? 요리 감각이 좀 있지, 어? 간은 딱 맞아. 내가 아까 먹어가지고 간은 소금이랑 간장이랑 김치, 새우젓, 물로 이렇게 딱, 어? 위생만 신경 쓰면 최고예요. 아, 제가 위생이 좀 부족한가요? 차차님? 죄송해요. 이게 짝수 멈추라는 게 뭔 소리야? 이게? 제 지금 설거지하는 중이에요.
이게 내가 보니까 빨리빨리 해버려야 돼. 빨리빨리. 요리를 하면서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설거지를 해야지. 이게 내일 한 번에 하려 그러면 짜증만 나. 사랑해? 나도 사랑해. 여러분들 다 사랑합니다. 좋아요. 김치찌개. 야, 네, 여러분. 제가 그래도 살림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지 않아요? 집도 항상 깨끗하고, 요리도 해먹고. 오빠 이제 밥 먹는 거야? 그러면 밥 먹어야지. 줄줄 남니노? 그래요. 맛있을 것 같아. 그래. 집은 항상 깨끗하지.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또 청소했습니다. 짬뽕 라면 사서? 어? 내가 결혼하면 그래도 약간 마누라 속 안 썩일 것 같지 않냐? 하는 거 보면은. 아, 에버랜드요? 아, 맞다. 이거 얘기했어야 되는데, 태평이랑 같이 가기로 해서 태평이가 같이 가자 그래, 같이 가도 된다 그래가지고, 네, 태평이랑 같이 갑니다. 짜짜짜짜짜짜짜짜. 네, 내일이야? 내일 모레 아니야? 응. 태평이랑 결혼하냐고요? 아니요. 제가 결혼 왜 합니까? 태평이랑. 태평이도 마찬가지고. 결혼해볼까요? 모레 야간권, 야간권? 태평이랑 결혼 하려고요? 그래요. 한 내년에 하려고요. 부모님 인사드리고 결혼하면 좋지. 친한 사람들끼리. 응. 아, 여기다가 양파 껍질을.
양파 껍질을 여기다가 넣으면 어우, 매운 냄새가. 청양고추를 3개 넣으니까요. 네. 아, 두부가 있으면 진짜 잘 어울릴 텐데. 아쉬워요, 저도. 계란 후라이도 한두 개만 딱 해가지고 같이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텐데. 아이고, 아쉽네요. 썸네일이요? 아이, 감사합니다. 국물이 많아서 안 타요. 이거는 이제 쓰레기 버리고. 그리고 칼을 내가 설거지 안 했네. 칼 설거지하고. 아싸, 내일도 이거 먹으면 되겠다. 그리고 햇반 돌려야 돼. 햇반. 햇반 어디 갔어? 어? 햇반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아. 자, 여러분 한 5, 6분 정도만 더 끓이고 먹어볼게요. 어? 어우, 맛 죽이는데? 근데 청양고추를 너무 많이 넣으니까 청양고추 맛이 나네, 찌개에서. 아, 근데 맛 죽이는데 이거? 어우, 너무 진해, 찌개가. 근데 원래 이런 맛에 먹는 거긴 하지. 아우, 맛 죽이는데 그냥? 어? 여러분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? 네. 진해 되게. 물 좀 만약에 내일 데워 먹을 때는.